오늘 모신 직업인도 오랜만에 라디오 방송이라 거의 한 10년 만일 겁니다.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요. 저희가 따뜻하게 한번 안아드리겠습니다. 예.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 oh, baby. 자, 오늘의 직업인은요, 아시아의 리틀 프린스 김준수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준수 씨.
김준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요새 좀 자주 보네요.
그러게요. 아, 네.
예. 고맙습니다. 자주 보니까 되게 좋아요, 저는.
아, 제가 더 감사하고 고맙죠.
정말이에요? 예.
네.
말을 왜 더듬어?
감사하고 고맙고 좋죠.
말을, 예.
네.
그래요? 예. 그 고마움이 계속 좀 이어져야 될 텐데.
네. <laughs> 네네.
짧게, <laughs> 짧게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저희 KBS 라디오에는 지금 얼마 만이에요?
라디오도 뭐 정확하게 뭐 알 수는 없지만 약 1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예. 네. 와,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라디오건 TV건 10년 된 거죠?
네. 10년이죠. 네, 똑같죠. 네, 같이 네, 10년 전에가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와. 네네. 어때요? 라디오 오랜만에 이렇게 와서 방송한 기분 좀 어떠세요?
그러니까 뭐 방송 녹화 처음에 했던 것처럼 여과 없이 똑같이 설레고 되게 긴장되고 그 또 무엇보다도 방송과 같이 라디오조차도 형과 첫 방송을 같이 하니까 더 기분이 좋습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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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예. 좋습니다. 약간 좀 옛날 방송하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니에요.
예. 칭찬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예.
<laughs>
아, 오랜만에 <laughs> 성대모사 맹구 흉내 됩니까? 예. 10년 만에 방송 나오셨으면.
아니 계속 녹화하실 때마다 계속 맹구 흉내를 내는데 전 맹구 흉내를 내본 적이 없어요.
예, 예. <laughs>
<laughs> 어디서 맹구 흉내가 나오는 건지.
저는 이제 10년 만에 나오셔서 혹시 개인기로 맹구 하실까봐 그랬는데, 예.
제가 알기로는 그 맹구 흉내를 냈던 시절은 저에서 10년 전인 거.
알겠습니다. 오해가 좀 있었네요.
네, 오해가 있습니다.
예. 오랜만에 나오셔서 잠깐 좀 호구조사 좀 들어가겠습니다.
네.
왜냐면 세상이 흉하니까.
네, 알겠습니다.
아, 본명 김준수 맞죠?
네, 맞습니다.
예, 1986년 12월 15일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이제 다다음 주 생일이네요. 그렇죠?
그러게요. 네네.
아, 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선물 형과 함께 있고 싶어서.
생일 때 뭐 할 거예요? 자, 옛날 방송 하지 마시고요.
<laughs>
제가 준수 씨를 같이 할 이유가 없어요. 저도 바쁜데 생일에 뭐 할 거예요? 15일에.
아직 잘 모르겠어요.
궁금해서.
근데 이제 저는 뭐 사실 막 파티를 열고 뭐 이런 스타일은 아니라서 뭐 거의 집에 있거나 아니면 그래도 이제 제 지인들이 저 불러내면은 그냥 조촐하게 그냥 뭐 케이크 하나 두고 뭐 그 정도는 할 수도 있고 저도 잘 모르겠어요.
보통 생일 때 뭐예요? 아, 예. 가족끼리. 네. 아, 그 조촐하게. 예, 지인은 제가 포함이 됩니까, 혹시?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저는 감사하죠.
아, 그래요?
영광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저는 갈 생각이 없는데, 갑자기 또 이제, invitation을 해주시네요.
<laughs> 아니 갑자기 아니 와주시면 안 돼요, 형?
예, 아, 갑자기 초대를 해주시네요. 알겠습니다. 아, 일단 받아드릴게요.
와주세요, 형.
저희 그 라디오가 이제 공식 질문이 있습니다. 시그니처. 준수 씨 미안합니다. 10년 만에 라디오 나오셨는데 호되게 좀 당하고 갈 수 있는데 질문이, 예, 한 달에 얼마 봅니까?
네. 뭐죠? <laughs> 아, 이게 공식 질문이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주 수입원이 뭡니까 지금? 이제 방송을 이제 바로 시작했으니까 방송 수입은 없을 거고 공연, 뮤지컬, 콘서트, 아, 주 공연이 좋습니다.
저는 공연이죠. 네, 뮤지컬과 콘서트죠. 네.
그건 뭐 충분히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고 얼마 버시는지 말씀해 주세요.
<laughs> 뭐, 아, 참 이게 어떻게 이게 돼?
예, 편하게. 예, 죄송합니다. 이게 이제 그 당황하게 만드는 그 재미가 있거든요.
아, 예. 아, 뭐, 아, 이게 이것도 참 조심스럽다.
예, 예. 뭐 그러니까 가장 돈을 많이 쓰는데 어디예요? 돈도 잘 안 쓰던데 보니까.
저는 근데 사실 먹는 거죠. 먹는 거를 이거, 아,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어떻게?
의식주에서 식을 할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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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을 할 때.
가격을 보진 않는다.
아, 보진 않는다.
예, 예.
예, 예. 그렇군요.
밥 먹는 거에 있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서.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사실 하루에 일식 정도 하거든요.
드시고요. 예. 하루에도 한 끼밖에 안 먹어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더 가격표를 안 본다는 가정, 그러니까 그 이유가 더 저는 잘 먹어야 된다는 게 있어요.
하하.
일식을 하는 대신 그것을 뭐 가격 생각하지 않고 일단 정말 맛있게 먹자.
예. 네, 예. 예. 예.
또 입맛이 까다롭진 않아가지고 엄청 쌉니다.
아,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요리가 라면과 오징어 쥐포 굽기밖에 없어가지고 좋아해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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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를 무지하게 좋아하던데, 보니까.
제가 그런 건어물이라고 하나요?
<laughs> 예, 예, 예.
네, 약간 그 말린, 아, 너무 좋아하죠.
노가리 좋아합니까? <laughs> 저도 노가리 좋아.
쥐치포 뭐 다 좋아합니다.
저랑 저 언제 집에 가서 노가리 하나 까실래요?
너무 좋습니다.
예, 구워가지고. 예, 예.
좋아요, 좋아요.
오해하지 마시고.
형 그 생일날 같이 노가리.
노가리. 아, 그래요?
네.
아, 생일날 노가리 까자고요?
네. <laughs> 아니, 그 뜻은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노량진 가면 팔아요. 노량진. 제가 노량진가 많은 가게 있거든요. 예, 냉동 노가리 달라고 그러면 주거든요.
네네. 아, 네네.
반건조.
네네.
그러면 저랑 같이 노가리 까는 걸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laughs> 네. 약간 단어가 좀 이상하네요.
예, 이건 진짜 리얼입니다. 노가리를 진짜 구워서 까서 먹기 때문에.
아, 그쵸. 그 뜻이죠.
자, 먹는 거에는 돈 안 아끼고 건어물 위주로 많이 먹는다.
네네.
이렇게 하루에 한 끼 먹고요.
네네.
이렇게 알아냈습니다. 아, 방금 전에 이제 주 수입원이 뮤지컬과 콘서트 티켓, 그쪽에서 이제 나오는데 티켓 파워가 상당히 대단하다는 얘기를 이쪽 연예계에서 들었습니다. 예, 뭐 본인 입으로 좀 말하기는 좀 뭐하지만, 어느 정도의 매진 행렬이 있는지 그냥 한번 궁금해서요.
아니, 근데 참,
일단 그 티켓이 열리면 그냥 끝납니까? 어떻게 돼요?
아니, 그러니까 많이 이제 좋아해 주시죠.
예, 예. 아, 그렇죠.
감사하게도. 근데 저는 참
네.
그래서 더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네. 예, 예.
그에 상응하는 보답하고 싶은 마음에 참 어떻게 보면은 오랜 기간을 방송 활동을 전혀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저의 공연을 보러 와주시는 분들, 저를 믿고 와주시는 분들이 너무 감사한 게 사실 다른 분들과 더 유별 날 수밖에 없어서.
예, 예. 그렇죠. 예. 아니, 그러니까 내가 믿고 온 걸 뭐 얘기하는 게 아니고, 예, 당연히 믿고 오지 뭐, 그러면 뭐 안 믿고 뭐 반신반의 오겠어요? 그게 아니라 한번 티켓이 열리거나 하면 김준수 씨의 파워가, 티켓 파워가 어느 정도인지 본인이 좀 그렇다고 매니저 들어와서 얘기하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입니까?
예.
이게 좀 티켓이 열리면 바로 매진이 되는 겁니까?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그냥 간단하게만 좀 설명해 주세요. 예.
네네, 뭐 그래도 좋은 잘, 네, 네.
예. 완전 매진이에요?
예, 뭐 이번 네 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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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예, 괜찮아. 이게 옛날, 예, 그냥 열면 끝나요?
자, 네, 네, 뭐 근데 뭐 예, 뭐.
오, 그래요? 오, 알겠습니다. 좀 이제 김준수 씨가 진짜 12년 만에 얼마나 또 젊은 나이에 정말 왕성히 활동해야 될 나이인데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예, 좀 방송을 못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방송을 하시는 것 같아서 얼마나 행복하고 또 정말 바라는 게 이루어져서 기분이 좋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laughs>
그래 그 이야기는 잠시 후에 한번 좀 깊게 한번 Tears Party 눈물바다 한번 Tears Sea 한번 만들고요. 눈물바다 한번 만들고요. 김준수 씨가 이제 KBS 쿨 FM에 나오셨는데 이 오전에 아니 라이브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라이브 웬만하면 다 말리거든요. <laughs> 하겠다는 사람 제가 다 말렸어요. 야 하지 마. 하지 마. 이거 괜히 저 망신 나가요. 그런데 김준수 씨는 원래 이게 라이브가 되는 분이니까 오전 11시 괜찮습니까?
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김준수 씨가 KBS에 오랜만에 왔습니다, 여러분. 예, 여기 와서 저 준수 씨가 눈물 약간 보이더라고요. 예전에 저 뮤직뱅크에서 참 노래할 때 엊그제 같은데 여기를 10여 년 만에 왔으니 가수로서.
아, 정말 저 오늘 여기 방송국 들어오는데 너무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저 그랬거든요. 저번 녹화하면서. 야, 들어가서 저기 아는 PD 있으면 인사라도 해. 그러니까. 아니, 그렇다고 인사를 어떻게 들어가요? <laughs> 그러니까, 아, 그렇다고 인사를 어떻게 들어가요?
<laughs> 아니, 근데 중요한 건 너무 좋아졌더라고요. 막 대리석도 쫙 깔리고.
예, 예. 아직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제가 봤던 10년 전이랑 비교하면 확연히 좋아져가지고 예, 예.
예. 그래요? 예, 약간의 수정은 있었지만 그대로입니다.
예, 아, 약간의 수정이.
예.
<laughs>
자, 그러면 김준수 씨의 KBS 라디오 입성에 걸맞게 라이브 노래 한 곡 부탁을 드릴 텐데 어떤 노래를 해주시겠습니까?
제가 올해 마지막 끝났었던 뮤지컬 엑스칼리버에서의 가장 어떻게 보면 주옥 같은 전쟁에 임하기 직전, 목숨을 걸고 싸우기 직전에 노래 넘버를 준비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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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왕이 된다는 것이라는.
자기가 가왕이라고 생각은 아니고요.
아, 그건 아닙니다.
아닙니까?
네, 그럼 네.
당황하지 않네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김준수 씨 KBS 10여 년 만에 입성 뮤지컬 왕이 된다는 것을 라이브로 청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마음의 박수. 저는 뜨거운 박수 보냅니다. 박수요! 우!
왕이 된다는 건 뭘까? 나를 깨운 불빛이 꺼졌다면 한번 가봤던 그 길은 전부 막혔고 내가 알던 세상 흔적조차 없을 때 영원하다는 건 뭘까? 지난 역사 위에 선다는 걸까?
거짓 앞에 신념에 찬 깃발을 들고 이 세상과 맞설 위대한 왕을 다 기대해. 내 한계를 넘어 더 가볼 수 있을까? 날 향한 의심을 지울 수 있을까? 진실 앞에 서서 물러서지 않으며 운명에 맞서는 그런 게 왕이 되는 길. 자, 겨울바람에 맞서 우와 분노에 찬 바다여가 너의 발밑에 땅이 흔들리고 전부 갈라져도 앞으로 내 한계를 넘어 더 가볼 수 있을까? 날 향한 의심을 지울 수 있을까? 진실 앞에 서서 물러서지 않으며 운명에 맞서는 왕의 길을 넌 거리.
어휴, 이게 어떻게, 아니, 왜 그랬냐. 왜 그랬, 안 해도 되는데. 아, 미안하네. 이제 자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니, 참, 오랜만에 이렇게 방송에서 뵙고 그 인연을 좀 저희가 이용해서 좀 그냥 라디오 한번 나와줄라 했는데 이렇게 나와서 라이브까지 11시에 이게 안 해도 되는데 괜히 그냥 CD 틀어도 되는데 그 CD나 다를 게 없어요, 노래가.
아니 제가 근데 형이 먼저 이렇게 라디오 나와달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죠.
아, 예, 예. 예, 예. 진짜요?
아, 그럼요.
뒤에서 짜증냈죠?
저도 아우 너무 감사했죠.
그거 아니에요? 아니, 진짜 너무 고마워. 아, 진짜 귀가 호강하네, 호강해.
사실 형 덕분인 것도 물론 있지만 또 여기 또 제작분들, PD님들 덕분에 이렇게 10년 만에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야, 네, 네, 네. 예. 아. 웬만하면은 엔지니어 두 분이 안 붙거든요, 지금. 예, 엔지니어 두 분이 붙었습니다. 예. 아, 막 뜨거운 박수를 치면서 한 분은 경기를 일으켜요. 그러니까 자, 준수 군과 다시 한번 더 깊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잘한다, 진짜. 어우, 마지막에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고마워. 아, 신경 써줘서.
감사합니다.
10여 년 만에 이렇게 또 함께 하는데 너무 기쁘네요. 예. 준수 씨가 되게 좋아하는 느낌이 들어서 저도 기분이 좋아요. 예. 진짜 좋아요?
아, 너무 좋죠.
아, 오케이.
네, 표정에서 느껴지지 않습니까?
예, 예. 화장 잘 먹었네요.
<laughs> 네.
어제 푹 잤네. 예, 예.
<laughs>
지금부터, 예, 김준수를 더 좀 알아볼 수 있는 즉문즉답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 질문에 짧게 일단은 한번 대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요즘 저 김준수 씨와 저랑도 좀 프로그램도 하고 함께 하고 있는데, 김준수에게 예능이란? 예능, 예.
물거품 같은 꿈?
물거품 같은 꿈이요. 예, 좀 준비를 하신 것 같은데 뭡니까 그게? 예, 좀 설명이 될까요? 예.
아니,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약간 사실 예전에는
예. 예.
방송에 나오고 예능을 하고 라디오에 이렇게 나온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일상생활 같이 이렇게 했던 느껴졌던 부분이라 했던 그런 부분이 이제 10년 전부터 지금까지는 사실상 잡힐 듯 잡힐 듯 잡히지 않는, 정말 어떻게 보면 저에게는 이제 약간의 하나의 새로운 분야의 꿈이 돼버린 거예요.
예. 예.
예전에는 일상생활이었던 부분이
매일매일 그냥 일어나면 그냥 가는 게 예능이었어요. 그죠?
일어나면 눈 뜨면 방송국이었죠. 네, 사실은.
엑스맨도 가고, 저랑 같이 뭐 씨름도 하고, 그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네.
그러다가,
3, 3, 1, 2, 3, 4. 예. 3, 4. 예. 좋아요. 인정합니다. 자, 1, 2, 3, 4. 예. 3, 4. 예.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아, 이거 되는 거예요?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자, 1, 2, 3, 4. 아, 예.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자, 인정합니다. 와줘, 와줘, 일로 와봐.
네네.
그러다가, 예, 이제 12년 만에 와서 보니,
네. 근데 뭔가 꿈 같았는데 그 꿈이 이제 약간 또 명수 형과 지금 라디오를 이렇게 10년 만에 하고 있지만 뭔가 물방울을 항상 잡으면 터지잖아요.
네, 네.
물거품처럼.
그렇죠, 그렇죠.
근데 터지지 않고 지금 제 손에 온전히 쥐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뭐 이게 어디까지 더 이렇게 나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잠깐의 이 약간 소풍 같은 느낌 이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고 매번의 이런 방송과 라디오가 있다면 정말 온전히 약간 최선을 다해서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그래요. 네. 그래요, 그래요. 예. 예, 예.
듭니다. 네.
손 안에 물방울 이런 걸 가지고 있지만 물방울은 계속 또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터지기도 하고 또 커지기도 하고 하니까 계속해서 이제 기회들이 많이 온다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능이 예전하고 좀 다르죠? 어떠세요? 예전하고 좀 다르죠?
많이 솔직히 리얼하고, 그러니까 제가 예능 이렇게 요즘 방송국, 그러니까 방송국이 아니죠.
굉장히 리얼해졌죠? 예.
그 예능의 트렌드 이렇게 보니까 탐구 예능이라고 하잖아요.
네, 예, 예.
이렇게 그냥 풀어놓고 이렇게 지켜보는 거, 그게 가장 뭔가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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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에는 신비주의 아이돌, 신비주의가 굉장히 먹혔잖아요. 요즘은 신비주의가 좀 안 맥히거든요.
근데 네, 뭐 아니요, 전혀.
신비주의 좀 하세요? 어때요? 안 해요? <laughs> 예.
신비주의를 이제 자연스럽게 방송을 못 하게 되면서 신비주의를 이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laughs> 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저는 전혀, 저는 타의적으로 신비주의가 지켜졌다고 보는 거지, 네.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신비주의 하기에는 오징어를 너무 구워 먹는다.
자의적으로는 아닙니다.
오징어 노가리, 먹태를 너무 구워 먹는다. 이렇게 좀 정리하겠습니다. 김준수에게 무대란, 무대.
인생?
인생.
예. 그러니까 뭐 왜 그러냐면 뭐 사실 막 아직 뭐 제가 어느 <laughs> 저의 인생에 뭐 제가 뭐 거의 뭐 오랜 기간을 살았다 해왔다 이런 거는 아닌데, 그래도 제 인생에서 돌이켜보면 무대 위에 있었던 시간이 정말 그걸 합치면 정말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거기에서의 제가 여러분들에게 받은 사랑, 그리고 또 제가 있음을 계속 존재의 이유를 계속 각인시켜주는 부분이 무대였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 뭔가 여러 가지 그런 저의 희노애락 그 만감이 교차하는 곳도 무대인 것 같고, 그러니까 많은 또 인생을 배우는 곳이기도 한 것 같아요.
예. 네.
저는 무대에서 노래를 하고 거기에 각자 저를 보러 와주신 팬분들, 관객 여러분들의 그런 눈빛을 보면서도 또 거기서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기도 하고 또 많이 배우기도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무대에 서는 것 자체가 저는 인생을 알아가고 배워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뮤지컬 공연을 꽤 많이 하시는데 할 때마다 떨립니까? 아니면 뭐 관객 눈빛 얘기인데 눈빛이 굉장히 무섭다든지 뭐.
그럼요. 떨린다라는 느낌보다는 좀 내가 이거를 클리어하게 잘해야겠다라는 그런 약간 뭔가 그런 약간 들뜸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네네. 근데 물론 설레임이 있어요.
아, 설레임, 설레임.
근데 뮤지컬은 그래도 콘서트에 비해서는 긴장이 매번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 혼자만 하는 공연이 아니고 저의 혹여나 저의 혹시 뭐 실수로 다른 배우나 제작자분들께 피해가 갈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아. 실수? 실수한 적 있어요?
저는 근데 사실
대사를 까먹거나 뭐, 그런,
엘리자벳이라는 뮤지컬 할 때 울컥한 게 아니라 정말 그 이제 제 파트가 들어가기 직전인데 벌써 제가 이 가사가 통째로 날아가는 거를 느꼈어요.
울컥했죠, 그때. 어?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 그때가 어떻게 돼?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아이고.
자연스럽게 그냥 하면 되는 것을 괜히 한번 읊어보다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laughs>
근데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모든 뮤지컬 배우분들께서 그래서 미리 생각을 하면 안 된다. 나의 자신을 믿고 그냥 해야 되는데 괜히 이제 내 파트 하기 전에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잖아요.
아, 미리 생각하면 안 된다. 아, 다음 거를.
갑자기 날아가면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생각이 안 나요.
아. 그거 어떻게 됐어, 그때?
그냥 그 스토리에 어떤 얘기를 하고자 했는지 대충 알잖아요. 그냥 막 갖다 붙여서 그래도 그냥 뭐 노래를 안 하거나 말도 안 되게 뭐 랄랄라 할 수는 없으니까 어떤 막 말도 안 되는 그냥 막 가사를 했어요.
아.
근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전혀 몰랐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그렇구나.
네.
이제 내용을 다 아니까.
대충 내용은 아니까 네, 그런 하고자 하는 말을 대충 이렇게 그 가사 안에 그 마디 안에 넣어서 한 마디이긴 했어서.
아, 예, 예. 그러면 저 준수 씨가 막 노래를 막 멋있게 막 하고 있다가 이제 관객을 딱 보는데 관객이 표정이 막 졸고 있다든지 아니면 눈물을 너무 너무 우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네. 아, 근데 저는 사실 운다는 것은 제가 좀 슬픈 씬에 우신 거잖아요.
너무 울면 약간 당황하잖아요. 왜 이렇게 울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근데 저는 사실 그 교감을 더 많이 얻어요.
아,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게 방해될 정도로 제 감정이 너무 앞서 나가면 안 되지만 오히려 그 감정이 더 저는 더 울컥해서 더 그게 몰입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사실은 잘 관객분들이 모르시는 분이 있는 그 부분이 있는 게 잘 안 보여요.
예, 안 보여요.
암전이 돼서.
기억나는 관객도 전혀 없고, 기억나는 관객도 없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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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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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제가 개인적으로 에피소드는 제가 좀 창피했던 부분은 정말 그 부산에서 예전에 디셈버라는 뮤지컬을 했었는데 정말 가까웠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그 우는 씬이 있어요.
예,
근데 그날 제가 이제 좀 비염이 있었는데 너무 울다 보니까 콧물이 하다가 이제 그 콧물 풍선을 앞에서 이렇게 불어버린 거예요.
<laughs> 예, <laughs> 예, 예, 예,
네, 그게 이제 너무 창피해서 제대로 터졌죠.
그러니까 아, 앞에서 그 터졌어요?
아마 앞에 좀 튀었을 수도 있어요. 네.
예. 그러나 그분들은 웃지 않고 몰입해 줬군요.
그게 너무 감사했어요.
<laughs>
그분들이 웃으셨으면 저는
코풍선을 받지만 허벅지를 꼬집으며 방해를 주지 않으려고.
정말 순간 저도 웬만하면 집중이 잘 안 흐트러지는데 그때는 흐트러지더라고요. 근데 순간 놀래서 관객분들 봤는데 관객분들이 약간 화이팅 이런 느낌으로 <laughs> 그냥 가만히 계시더라고요.
아, 전혀. 화이팅.
그 감정이 안 무너지시고.
알겠습니다. 예, 아, 김준수 씨의 그 이야기도 간단하게 좀 들어봤는데, 아, 어떠세요? 10여 년 동안 진짜 방송 진짜 너무 하고 싶었죠? 하고 싶었어요?
그리웠죠. 네네, 그럼요.
라디오도 가끔 듣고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 전 참 이런 것 어떻게 보면 좋은 게 그 감사함을 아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예전에는 사실 방송하고 라디오 하는 거에 대해서 딱 10년 전에는 힘들었어요.
그냥 당연히 하는 건다. 아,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너무 스케줄이 많다 보니까 힘든 속에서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너무 그러니까 물론 지칠 때가 물론 없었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예.
근데 지금은 그 하나하나가 너무나 소중했고 감사했다라는 거를 제가 알게 돼서 그걸 느끼는 제 자신이 또 어떻게 보면 뭐 이런 게 없어서 몰랐을 수도 있는 거니까 네, 감사하죠.
네. 그래요. 예. 지금 뭐 과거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제 아주 왕성히 활동할 때입니다. 젊기 때문에. 예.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더 방송을 열심히 하면 많은 분들이 더 감동받고, 예, 좋아해 주실 겁니다. 자, 말 나온 김에, 아, 이게 안 해도 되는데, 아, 이게 그냥 자기 자랑하려는 것도 아니고 노래를 또 해준다고. 야, 예, 이게.
<laughs> 아니.
아, 고마워서 나는 미안하고 고맙잖아요. 원래 아침에 노래 잘 안 한다고. 보통 리허설만 하지. 근데 생 라이브를.
저도 사실은 이 시간에 노래하는 거 정말 오랜만이에요.
<laughs> 그래. 착하잖아, 준수가. 맞아요, 형님. 원래 이 시간 노래 안 하거든요.
아, 네.
근데 또 저희 KBS 라디오의 또 이렇게 발전과.
아니 근데 그것보다 이제 근데 또 10년 만에 나왔는데 뭐 제가 오히려 5곡도 하라면 해야죠.
예. 네네. 그러면 세 곡만 합시다.
<laughs> 아, 예?
<laughs> 시간이 안 돼서.
아, 네, 네.
2시간짜리면 5곡 날리는데, 방송이 1시간짜리인데 어떻게 5개를 하겠어요.
<laughs>
자, 그러면 한 곡만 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어떤 노래 해주실까, 이번에?
아, 이 노래는 이제 약간의 홍보가 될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앞으로 내년 2월에 열리게 될 제 또 뮤지컬 드라큘라라는 걸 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드라큘라요.
네, 드라큘라.
예. 예.
네, 거기에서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좀 닮았네요. 좀 닮았어요. <laughs> 드라큘라 역할이에요?
예, 예.
알겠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드라큘라가 부르는 사랑의 세레나데 같은.
예. 좋습니다. 예. 내년 2월 걸 지금은 홍보라고 할 수는 없고요. 그냥 그런 계획 가지고.
<laughs> 맞죠? 뭐 그런 거죠.
예, 그냥 계획인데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제일 사랑하는 곡이에요.
예.
뮤지컬 음악 중.
예, 예. 예, 드라큘라의 어떤 OST, 그 중에서 드라큘라 역할을 맡고 있는 준수 씨의 노래, Loving You Keeps Me Alive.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자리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방송 라디오 5년 하면서 엔지니어 선생님 두 분이 오시기는 처음입니다. 세 분이 오셨네요. 와. 야, 일이 없어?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준비됐습니까? 예, 뜨거운 박수로 김준수 씨 부탁드리겠습니다.
꿈 같은 삶, 완벽한 인생 눈앞에 선명한데 내 맘은 왜 안개처럼 흐려지나. 날 사랑한 내가 사랑한 그녀를 찾았는데 알 수 없이 찬바람이 불어오네.
그댄 내 삶의 이유, 나를 살게 한 첫사랑, 오랜 세월조차도 지울 수 없던 사랑, 당신의 자리를 찾아 돌아와요 나의 곁으로. 그댄 나만의 숨결, 아물지 않는 내 상처, 그대 마음 속에도 내가 남아있잖아. 당신의 진심을 외면하지 말고 내게로 와요. 그대를 처음 본 순간 모든 게 변해버렸어. 그 이름만 속삭여도 내 세상은 떨려. 우리의 인연은 시간을 넘어 함께할 운명. 다시 내게 돌아와 나와 춤춰요 새벽을 향하여. 그댄 내게 단 한 사랑, 내 허무한 삶의 유일한 빛, 당신만이 날 채워줄 나의 사랑. 그대를 처음 본 순간 숨조차 쉴 수 없었어. 그 이름만 속삭여도 내 세상은 떨려. 우리의 인연은 시간을 넘어 함께할 운명. 이제 내게 돌아와 함께 춤춰요 새벽을 향하여.
아휴, 이거 어떡하려고. 아니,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아휴, 부담되게. 아이고, 준수 씨, 고맙습니다. 아, 이게, 아유, 아, 이거 미안. 너무 부담이 돼가지고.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열심히 해줘요? 마지막에 안 질러도 되는데, 아, 그냥 드라큘라 뮤지컬 보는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괜찮습니까?
아, 그럼요.
아, 미안하네.
아니요.
너무, 이게
제가 이렇게 라디오에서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제가 감사드리죠.
예, 예. 아, 전 진짜 황송했어요. 왜냐면, 아, <laughs> 저 준수 씨가 혼자 노래 부르는 독창하는데 뒤에서 내가 혼자 듣고 있기가 미안할 정도였습니다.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작가분들이 한 분이 굉장히 나이가 있거든요. 예.
네네.
이렇게 하루 종일 서 있는 건 처음 봤어요.
<laughs>
예. 아니, 원래 서 있을 수 있네, 사람이. 그치?
아, 항상 앉아 계시.
항상 앉아 있어가지고, 예, 여기 이제 그 라디오 부스 앞으로 이렇게 이마만 보이는데 웃는 걸 처음 봤어요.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리얼이에요, 리얼.
네네.
리얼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준수 씨.
네.
이게 시간이, 좀 많지 않아가지고 더 많은 얘기를 좀 나누고 싶은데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제가 감사드리죠.
예, 우리 애청자 여러분께 혹은 또 연말에 콘서트도 있는데 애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우리 준수 저 돌아왔으니까 앞으로 좀 자주 뵙고 뭐 그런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네네.
예.
아, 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일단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이, 그러면 저희 감사하죠.
네, 앞으로도 뭐 방송할 수 있다면 너무나 행복하게 최선을 다 해서 임할 것임을 <laughs> 네, 약속드리고, 네, 앞으로도 또 제가 올해 연말에 12월 28일, 29일 날 또 콘서트가 있습니다.
네. 예. 단독.
예, 단독 콘서트.
아, 좋다.
뮤지컬 발라드 콘서트라는 것을 하는데 코엑스에서 합니다.
예. 어디서 장소 어디예요?
네.
아, 거기 비싼데 거기서 또 하는구나.
<laughs> 네.
<laughs> 예, 예. 거기, 아, 참, 축하해요.
거기에서 네 하는데, 네, 또 거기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지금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네, 거기서 뵙고 또 앞으로도 명수 형과 함께 네, 계속 네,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네, 네. 큰 웃음. 예, 그리고 또 멋진 모습. 예. 예, 오늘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특히 라이브 두 곡은 아, 전 5년 동안 저희 방송하면서 예, 노래 잘 안 하거든요.
아, 예.
거의 뭐 정말 최고의 수준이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밝고 예, 아, 진짜 멋진 모습 한번 계속.